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아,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지 언 이십여 년 동안 그간의 바울이 펼친 사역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의하면 바울은 마치 영웅들이 펼쳤던, 펼쳤던 영웅담과 같은 그런 놀라운 경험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잠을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고난이었다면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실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그리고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욱 감동적인 것은 그 뒤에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면, 말, 말을 합니다. 아직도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고 약하거나 실족하는 자들을 보며 애태운다. 그는 그렇게 자신의 심정을, 성도들을 향한, 교회를 향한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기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이 성도들을 향한 마음에 비하면 어쩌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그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언젠가 바울은 성도들을 향한 사랑과 헌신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라는 말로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마치 예수님의 심장과 그리고 자신의 심장, 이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한국 축구의 간판 스타인 박지성 선수는 심장이 몇 개라고 합니까? 심장이 두 개라고 하지 않습니까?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그라운드를 누비며 뛰었던 박지성 선수를 기억하는데요. 사도 바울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그리고 본인의 심장, 이 두 개를 가지고 참으로 열심히 또 성실하게 귀한 사역을 펼쳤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분신 그리고 예수님의 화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바울의 목회와 사역을 통해 적지 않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특별히 유대교에서 예수를 믿고 따랐던, 어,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유대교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처럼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바울을 통해 이루어낸 놀라운 사건들이 이곳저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사역이 바울을 통해 다시금 재현된 사건들이 성경을 통하면, 성경을 통해 우리는 많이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성과를 이룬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쭐대거나 자화자찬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만을 자랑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신앙과 인품을 십 분 이해한다면 설사 기독교의 근본 교리나 신학에 대해 무지하더라도 바울을 봐서라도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을 것이다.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짧은 시간 안에 교회를 세우고 떠난 그 자리에 악마의 교묘함이 파릇파릇 돋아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는데 굳이 율법까지 버릴 필요가 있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모세 때부터 시작하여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율법 신앙이 도대체, 도대체 무엇이 문제가 있어서 송두리째 버리고 믿음이라는 것에 목숨을 걸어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유대교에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 가운데에 특히 이런 물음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믿음하면 굉장히 추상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쉽게 측정하기 어려운 특성 때문에 믿음이 있는 척을 하거나 믿음이 좋은 척을 하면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느낍니다. 이에 반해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지키는 것은 눈에 뻔히 보입니다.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면 됩니다. 잘 지키면 좋은 신앙이고 잘못 지키면 그릇된 신앙인이 됩니다. 더욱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만큼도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에 뭐 하려고 율법 신앙을 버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하는 의구심도 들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바울이 많은 공격을 받았던 것은 율법도 지키고 예수에 대한 믿음도 지키며 살아고, 살아도 된다고 했었던 사람들과의 논쟁이었습니다.
저는 작년에 어느 다큐멘터리를 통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타적이고 정직한 자들인지, 그들의 교육이 얼마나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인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삶과 신앙의 방식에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비해 몰지각하다거나 비인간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이라면 그동안 율법을 지키며 살아왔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떠나 과거로 돌아가는 현상에 대해 지극히 자연스러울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갈라디아서를 보면 바울은 복음을 떠나 어찌 그렇게 쉽게 율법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지 탄식하며 그리고 호통을 치는 장면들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바울 서신 가운데의 갈라디아서만큼 호통과 탄식과 질책이 있는 서신은 또한 없습니다. 그만큼 율법과 믿음의 문제는 바울에게 있어서 아주 중대한 이슈였습니다. 여기서 저는 바울의 의중을 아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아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즉 바울이 호통을 쳐야만 하는 이유, 바울이 그토록 경계하고자 했던 것을 우리가 밝힐 때에 기독교의 참된 정신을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울은 본문 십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봐라. 이것은 필시 강조해서 쓰고 또 말한다 라고 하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지금 내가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성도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사실을 말하고 있는지 주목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이 강조하고자 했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그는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한다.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 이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한다. 유대교의 정통 계보를 이을 것으로 철석같이 여겼던 바울의 눈에 비춰진 유대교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모양을 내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 유대교의 정신은 이미 쇠퇴해가고 있었, 있었고 모양만 그리고 흉내만 내는 종교로 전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면이 아닌 육체의 모양, 즉 외적인 것에 치중한다고 바울은 판단했습니다.
인간의 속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중요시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는 사람들의 판단과 눈을 의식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속사람은 날로 부패해져 가면서도 겉은 번지르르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이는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던 바울의 신앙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쩌면 바울은 내면의 변화 없이 허례와 허식으로 치닫고 있는 유대교에서 결코 희망을 볼 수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에게서 희망의 불씨를 보았고 또 소망의 길을 찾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입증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생애를 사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강하게 비판하신 적이 있습니다. 형식과 거칠애로 치닫는 신앙을 경계했고 울타리와 테두리 안에만 머무는 신앙에서 벗어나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도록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매력을 느꼈고 비판의 대상이 되었던 유대교에는 환멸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종교는 끊임없이 자기 비판과 자기 부인을 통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경험을 해야 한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은 종교는 고인물이 언젠가 썩어지는 것처럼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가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육체의 모양을 낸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속빈 강정이나 겉만 번지르라한 죽은 종교를 상징합니다. 그렇다고 보았을 때에 율법을 떠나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겉이 아닌 속사람이 날마다 변화하여 그리스도의 인격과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기를 날마다 쳐서 복종하는 자들, 이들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고 기독교의 정신입니다. 바울에게 율법이냐 믿음이냐, 율법이냐 예수냐 하는 문제는 화석화된 신앙으로 머물 것이냐, 아니면 진리를 향해 끝없이 탐구하고 전심전력하는 자가 될 것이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또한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이 변화되는 인생이 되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였고, 그리고 그 길과 그 소망을 예수에게서 찾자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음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예수 안에서 새로 지음을 받는 인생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참된 정신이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인간들의 습성 때문에 바울은 탄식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의 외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메아리쳐 들려옵니다. 바울 당시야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신 이후 고작 이십 년이 지난 시점이니 이십 년 동안 성도님들이 예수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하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을 자랑하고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은 진정으로 성숙하고 있습니까? 혹여 우리가 여전히 외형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시간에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잊지 맙시다. 바울이 말하는 기독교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겉이 아니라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그런 삶입니다. 다시 한번 바울의 고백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도다. 그렇다면 속사람이 날마다 변화를 받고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 무엇이겠습니까? 유대교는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로운 백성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이것 자체로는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들 가운데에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의하게 살아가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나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여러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기독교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지키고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고 완벽해진다는 것에 오해 그리고 착각을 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의 실존에 대해 그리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할 만큼 인간의 죄성을 그는 강조합니다. 이는 누구보다도 바울 자신이 잘 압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은 괴로운 심정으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먹고 다짐을 해도 삼 일을 넘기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물론 비교적 오랫동안 다부진 마음을 갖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던지는 메시지는 인간의 힘과 의지로는 불가능하다. 완전해질 수도 완벽해질 수도 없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온전해질 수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바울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영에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내어 맡기는 삶입니다. 내가 규정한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에 이끌려 새로워진 나를 재발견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 안에서 새로 발견된 나를 더욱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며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았던 바울처럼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변증가이자 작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고통의 문제에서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천국은 자기 드림, 자기의 양도가 완벽하게 구현되는 곳이다 라고요. 따라서 현세라고 하는 것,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천국에서 자기를 완벽하게 드릴 수 있도록 연습하는 연습 장소라고 그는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더욱이 이 세상은 자기를 드리는 연습을 잘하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의 삶에 어려움도 주고 고난도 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깨닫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그러한 삶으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이렇게 아홉 가지의 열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종의 율법이 되어 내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일상의 것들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얼마나 지키며 사실 수 있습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지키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지속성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그분께 내 삶을 온전히 드려질수록 드려지고 맡길 때에 우리는 내 의지와 내 뜻으로 이룰 때보다 더 귀한 것들을 얻을 수 있고 또 귀한 삶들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닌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고 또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리라고 믿고 맡기는 그러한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일전에 제가 아침에 등산을 하다가 한 어르신을 만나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나름 깊이 있는 식견을 갖고 계셨었습니다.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는 배우고 익힌 사람들이 좋은 일들을 위해 애를 많이 쓰셨는데 요즘은 나보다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다 도둑놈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들의 현실이고 현존입니다. 우린 선한 의지와 노력보다는 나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평소에는 손색이 없는 크리스찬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오면 믿음보다 수단과 방법에 더 골몰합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지기보다는 피하거나 거부하기가 일수입니다. 바울이 바라보았던 유대교는 할례를 받음으로 스스로 거룩한 척 살아가는 무늬만 있는 신앙인들 뿐 고난도 십자가도 내려놓음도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본문 십이 절에서 이렇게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박해를 면하려 한다. 좋은 것, 쉬운 것, 힘들지 않은 것, 멋있어 보이는 것은 금방이라도 취하지만 어려운 일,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은 결코 가지 않으려는 유대교와 그리고 유대교에 입각한 신앙인들을 꼬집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선언하기를 나는 저주의 상징이자 수치스러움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소망을 얻을 것이고 진리와 생명의 은총을 발견할 것이다. 그리고 발견했다. 그는 성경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유일한 자랑은 그래서 오직 십자가였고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할례를 받고 유대주의적 신앙으로 돌아가는 자들이 많아짐으로 이들은 수적으로 증가하는 현실에 대해 자랑을 일삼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도 이런 현상을 두고 본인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봐라, 너가 말하는 그 신앙을 떠나 할례를 받으려고 달려드는 이 많은 무리들을 보아라. 얼마나 숫자가 많으냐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숫자가 많아지면 좋지요. 또 숫자가 많으면 사람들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하나보다는 둘, 둘보다는 셋, 셋보다는 여럿이 있으면 안정감을 사람들은 이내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바울의 생각은 다릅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더 강하다고 말했던 종교개혁가 존 낙스처럼 바울에게도 무늬만 신앙인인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거기에 희망은 결코 없다고 믿었습니다. 바울 한 사람이 감당했던 초기 기독교 선교 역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안에서 새롭게 발견된 바울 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오늘도 그렇습니다. 다다익선이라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속빈 강정보다는 속이 무르익은 그리스도인, 나를 앞세우지 않고 성령의 이끄심에 자신을 내어드리고 양도할 수 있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유대교의 할례처럼 굳이 몸에 칼을 대지 않아도 삶을 통해 자취와 흔적을 남기는 자들입니다. 옛 자아의 습관과 인식과 생활을 버리고 예수 안에서 속사람이 변화를 받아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다 보면 여기저기에 상처도 생기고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선한 영향력과 흔적을 남기기 마련입니다. 내가 이루겠다는 강한 의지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일들도 그분의 이끄심 속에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보듯 예수를 믿고 난 후 바울의 삶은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었지만 이로 인해 생긴 몸과 마음의 상처들을 그리스도인됨의 표상으로 그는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기독교에 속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흔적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사셨던 그 믿음의 삶, 고난의 삶, 십자가의 숭고한 삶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날마다 변화를 받고 새 사람이 되어 예수님의 흔적을 각자의 삶을 통해 남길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몇 주 전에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의 설교를 읽다가 이런 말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의 기독교는 추하게 늙었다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이천 년 전 바울 역시도 유대교를 생각하며 오늘날의 유대교는 추하게 늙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는 추하게 늙어버린 유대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희망을 보았고 소망의 길을 찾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도 추하게 늙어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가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늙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금 세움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 권사님께서 이렇게 이 밤에 많이 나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 드리게 되어 감사를 드리는데요. 우리 권사님들의 삶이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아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젊었을 때 젊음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마 원하시는 일 중에 하나겠지만 젊었을 때보다도 지금이 더 아름답고 그리고 겉모습보다 속이 알차고 꽉 차고 아름다우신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일제치하 종교가였고 교육가였었던 김교신 선생께서 하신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는 두려운 마음으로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느 참호에 한 덩이 흙을 팠으며 주를 위하여 어디에 상처를 받았으며 천국을 위하여 무슨 손해를 받았다고 보고할까? 오히려 그리스도의 명의를 이용하여 취직운동을 유리하게 한 일은 없었던가? 신학교 졸업이란 조건으로 도회지에 고급으로 취임된 일은 없었던가? 마치 목회자들을 향한 말씀인 것 같기도 합니다마는 세상이 많이 변하여 예전과는 다른 가치관의 삶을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변함이 없으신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고 언제나 그리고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동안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